벤토나이트. 우수한 팽창성과 점결성, 그리고 농후성과 율활성으로 산업용 활용도는 무한대로 평가되고 있다. 지금 벤토나이트를 기초 소재로 만들어 산업 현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 기업을 만나보자.
저희 회사는 벤토나이트를 비롯한 점토 광물을 이용해 기초 산업 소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토목용, 주물용, 사료용, 제지용, 점결제용을 비롯한 의학, 화장품 등 광범위한 분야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생산하고 있으며 고객의 니즈에 부합되는 최적의 제품을 생산 공급하기 위하여 저희 회사 임직원은 열정과 정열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초 소재 분야의 전문 연구 기술 인력을 확보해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를 통해 최상의 가공 광물질을 제공하고 있다.
벤토나이트는 식품, 의약에서부터 토목, 주물에 이르기까지 활용도가 매우 높은 광물이라고 알고 있어요.
이 벤토나이트는 광물 형태가 판상 형태이며 물을 만나면 광물 입자 간에 팽창이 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이용하여 건설, 주물, 사료, 제지, 점결제용 산업에서 사용되기 적합하도록 생산하고 있습니다. 토목용 벤토나이트는 두 가지 제품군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먼저 환경 매립장이나 인공 습지 조성용 또는 공동 충진용 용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지반중이나 공동에서 높은 차폐성을 발휘하며 시멘트 등의 고화제와 반응하여 지반의 안정성을 발휘합니다.
지반 안정액을 요구하는 토목공사에 아주 적합한 제품도 개발하셨다고요?
물에 교반되어지면 높은 팽윤도와 전단 강도 그리고 점성을 발휘하여 미국 석유협회인 에이피아이 및 오씨엠에이 규격의 모든 항목에 적합한 안정적이고 우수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한편 생형사 점결제로 주물사의 압축 강도와 열 안정성을 높이는 주물용 벤토나이트도 제공한다.
당사의 주물용 벤토나이트는 주물사와 균일한 배합이 되어지며 고온의 용탕을 주입할 때 최적 강도와 안정성을 확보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벤토나이트는 미량 원소까지 예순네 종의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다. 이를 통해 재생, 살균, 노폐물 제거 등의 효능을 발현한다.
천연 미네랄이 풍부한 벤토나이트는 식약재나 혹은 동물의 사료로도 활용이 가능하다고요?
높은 팽창성과 양이온 흡착 성능을 발휘하는 규산염 보조사료입니다. 미네랄 공급제로 장내에 영양소의 체류 시간을 연장시켜 소화와 흡수를 돕고 산도 조절을 통하여 과산증을 예방함은 물론 수분을 흡수함으로 설사 증세를 예방해줍니다.
한편 제지 생산 과정에 보류제의 첨가제로 사용 가능한 제지용 벤토나이트와 농약, 비료용 점결제에 사용되는 점결제용 벤토나이트는 안정된 물리적 특성을 바탕으로 최적의 조건을 충족시킨다.
이들은 원재료 광물 도입에서부터 철저한 품질 검사를 통해서 제품을 생산하게 되는데요. 먼저 제품별 원재료를 선정하고 난 후 용도별 생산 설비에 투입해 첨가제와 함께 혼합합니다. 다시 한번 사용 용도에 따라서 분쇄를 하고 이 분쇄한 벤토나이트를 저장, 포장한 후 최종 출고하게 됩니다.
각 제품별 원료 적합 테스트를 하고 이에 적합 판정을 받은 원료를 사용해 제품 설계를 합니다. 더불어 각 제품별 활성화 과정을 거치는 원료 혼합 테스트를 시행하고 이를 통해 시제품 생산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이후 최종적으로 생산된 제품에 대해 출고 테스트를 시행해 최상의 제품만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네 단계에 걸친 엄격한 품질 검사가 이들 제품의 경쟁력, 최적 납기와 함께 고객 만족과 신뢰를 확보하며 업계의 선두주자로 부상하고 있다.
고부가가치의 새로운 벤토나이트 제품 및 벤토나이트 응용 제품을 개발하여 세계 속의 벤토나이트 전문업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그동안 수입에 의존해온 천연광물. 그러나 부족한 자원을 우리의 산업 현장에 맞춤화된 기초 소재로 재탄생시키는 이들이 있기에 자원부국 대한민국의 꿈은 이루어진다.